저 꽁돈은 티에프이 야수의 심장으로 청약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. 오늘은 공모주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시간입니다. 오늘의 공모주는 티에프이입니다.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? 청약기회부터 보겠습니다. 티에프이의 주관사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입니다. 청약일은 십일월 팔일 화요일부터 구일 수요일까지입니다. 상장일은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구천 원에서 만 오백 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상단인 만 오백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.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티에프이는 저희가 십일월 공모주 일정 정리에서도 봤듯이 반도체 패키지 테스트 공정 전문기업입니다. 쉽게 말해서 여기 두 개의 반도체가 있습니다. 양불 판정하기 전까지는 어느 것이 양품이고 불량품인지 구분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티에프이가 공급하는 테스트 솔루션이 어느 반도체가 불량품인지 걸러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다음은 티에프이의 재무 현황입니다. 보시다시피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. 먼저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기관 경쟁률은 천이백구십오 대 일이 나왔습니다. 저는 보통 천오백 대 일을 기준으로 좋다 나쁘다를 판단한다고 말씀드렸죠. 천삼백 정도면 나쁜 정도는 아니라서 약간 애매합니다. 계속 보시죠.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. 공모가 제시 비율은 밴드 상단인 만 오백 원 이상이 팔십팔 점 이사 퍼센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. 의무보유확약은 오 점 삼 퍼센트로 낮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. 증권사가 계산한 티에프이의 주당 평가가액은 만 천백구십 원입니다. 이 계산이 맞다면 대략 주당 약 육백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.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. 이제 변수입니다. 기관 경쟁률은 보통 의무보유확약은 낮음, 매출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따라서 매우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. 티에프이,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? 수요예측은 보통, 공모가 제시 비율은 좋음, 의무보유확약은 나쁜 모습을, 매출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소 청약금액은 열 주로 오만 이천오백 원이 필요합니다. 저 꽁돈은 티에프이 야수의 심장으로 청약하겠습니다. 절대 추천 영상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변수에서 애매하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를 수도 있으니 잘 판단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꽁돈티비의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